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듀 모의고사 오 회 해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의 전파 속도와 관계가 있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이죠. 뭐 단단한 매질인지 또는 공기와 같은 물질인지에 따라서 전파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사 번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와 조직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흡수가 많이 일어나게 되겠고요. 이번 수직입사에서는 반사 강도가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인데요. 수직입사에서는 굴절은 발생하지 않아요. 굴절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입사고요. 두 번째로는 전파의 속도 차이예요. 그래서 음파가 사입사로 입사를 하면서 이 매질 간의 속도 차이가 발생을 했을 때 굴절 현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수직입사에서는 사입사가 아니기 때문에 굴절은 발생하지 않겠죠. 정답은 삼 번이고요. 또 하나 나아가서 굴절 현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인공물이 있습니다. Lateral shadowing 또는 엣지 섀도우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 또한 굴절 현상과 연관이 있다는 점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기는 주파수가 높을수록 산란이 많이 발생하게 되겠고요. 오 번 굴절 같은 경우는 두 매질의 전파 속도가 같은 것이 아니라 차이가 있을 때 굴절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정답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탐촉자 구조에서 압전 물질에서 발생된 음파가 잘 전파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구조물을 물어보고 있어요. 음파가 잘 전달될 수 있는 다리 역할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정답은 이 번에 있는 결합층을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문장 자체가 결합층을 설명하는 내용이라서 어렵지 않게 내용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Q값이 높은 탐촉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네, 많이 풀어봤던 문제 패턴이어서 정답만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High Q와 low Q 그림만 기억하고 있으면 금방 정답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high Q에 관련된 내용이고 오 번을 정답으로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도플러 초음파 검사에서 발생한 인공물은 간단한 문제죠. 정답은 일 번에 있는 aliasing artifact, 반접 인공물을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검사 중에 깊이에 따른 밝기를 조절하는 조절기는 이미 문제에 정답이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이 깊이에 따라서 부족한 부분을 보상해주는 그러한 조절기는 티지씨 시간 이득 보상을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간 초음파 검사에서 보기 어려운 것은 개인적으로는 좀 좋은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간 초음파 검사에서 나머지 부분들, 뭐 정맥이라든지 문맥, main lobar fissure, 그리고 정맥과 인대 등은 초음파상에서 잘 관찰되는 구조물인데요. 이 간 동맥 같은 경우는 초음파에서 관찰이 제한적인 대표적인 구조물입니다. 이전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문맥 삼 조, 뭐 미키마우스 사인을 기억하신다면은 여기에 대한 내용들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common bile duct, 온쓸개관, 그리고 또는 portal vein, 이런 문맥 같은 경우는 초음파상에서 잘 관찰이 되는 반면 hepatic artery는 이 미키마우스 사인에서 일부만 관찰할 수가 있게 돼요. 이 간동맥이 초음파 검사에서 보기 어려운 이유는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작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주행하는 혈관의 모습 자체가 구불구불하게 주행하기 때문입니다. 초음파는 이 차원적인 단면을 얻을 수 있는 검사 방법인데요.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주행하게 되면 초음파 빔이 일부만 영상으로 재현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주행이 일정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삼 차원적으로 영상을 재현할 수 있는 뭐 씨티 검사라든지 엠알아이 검사 등이 더욱더 좋은 영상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간 초음파 검사에서 간동맥이 제한적으로 보여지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는 크기가 작고 구불구불하게 주행해서 일부만 볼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왼쪽 갈비 사이 주사, left intercostal scan에서 관찰하기 좋은 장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이 정도는 이제 모의고사 많이 풀어보시면은 금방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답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많이 풀어봤던 패턴이죠. 갑상샘 검사에 적합한 탐촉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고주파수의 직선형 또는 선형 탐촉자를 갑상선 검사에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경복부 전립샘 초음파 검사의 전처치 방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복부를 경유해서 검사가 진행이 된다면 이 방광에 소변을 가득 채운 상태로 검사가 진행되어야겠죠. 정답 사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에서 판막의 움직임을 관찰하기 위해 이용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올해 국가고시 문제 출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러한 유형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심장 초음파 검사에서 이제 판막의 움직임을 보기 위해서는 엠 모드 기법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실기 문제 보겠습니다. 쓸개의 구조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일 번 쓸개의 벽은 어둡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밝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번 틀렸고요. 벽은 비후되어서 보인다. 벽은 비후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 번 보기도 틀린 내용입니다. 삼 번 음향, 음영을 동반한 결석이 보여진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쉐도잉이 동반된 쓸개 결석이 보여지고 있어요. 정답 삼 번입니다. 사 번 검사를 위해서는 두 시간이 아니라 보통 여덟 시간 정도 공복을 하고 검사가 진행이 됩니다. 오 번 보시면 결석의 위치는 쓸개의 저부라고 되어져 있는데 쓸개의 저부는 이쪽 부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쓸개의 저부가 아니라 쓸개의 목 쪽에 가까운 위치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쓸개 해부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가장 끝쪽에 넓게 퍼져 있는 부분을 fundus 저부라고 하고요. 그 중간 부분 몸통 body 구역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쓸개액이 바깥쪽으로 나가는 좁은 구간을 담낭경 또는 목 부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쪽 부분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간 쓸개액이 간내 담관, 간 쪽에서 내려오는 간내 담관과 합류하게 되면서 common bile duct, 온쓸개관으로 연결되는 이런 해부학적 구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그림과 함께 기본적인 쓸개 해부학적 관계에 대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콩팥 검사에서 컬러 도플러를 이용해서 A에서 B 영상을 얻었다. B 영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A와 B의 차이점을 보시게 되면 칼라 도플러를 얻게 되는 이 칼라 박스의 사이즈가 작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 사이즈가 작아지게 되면 그만큼 영상을 얻게 되는, 쉽게 말해서 해야 할 일의 범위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업무 효율이 올라가게 되면서 프레임 레이트가 증가하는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을 선택해 보시면 되겠고요. 영상 발생률, 프레임 레이트가 증가한다가 정답입니다. 일 번 보기 보시게 되면 도플러 선의 수가 증가한다. 도플러 선은 여기 있는 범위에 따라서 비례하게 되는데 B번 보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범위가 줄어들었죠. 이렇게 되면은 도플러 선의 수가 감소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삼 번 혈류를 검출할 수 있는 스케일이 증가한다. 이 스케일 같은 경우는 칼라 맵 끝쪽에 표시되어 있는 숫자로 평가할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면은 A 부분에서는 십오라고 표기가 되어져 있는데 옆쪽 봤을 때 동일한 숫자가 계속해서 표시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스케일은 증가하지 않고 같은 상태로 유지가 되어져 있어서 삼 번 보기는 틀린 내용입니다. 사 번 공간 분해능은 관계가 없고요. 오 번 보기 보시면 이 시간 분해능은 영상 발생률, 프레임 레이트와 비례하는 개념이에요. 따라서 영상 발생률이 증가한 상태라서 시간 분해능도 같이 증가한다가 정답이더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좀 굉장히 좀 좋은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프레임 레이트와 관련된 문제 충분히 국가고시에 출제가 될 수가 있어서 여기에 대한 개념들은 이전 모의고사 문제 보시면서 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콩팥 스톤을 도플러로 스캔하던 중에 인공물을 발생을 했대요. 종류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전 모의고사에서 설명드렸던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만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심장 도플러의 명칭과 심장 초음파의 효과에 대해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영상 보시게 되면 흉골연 장축 단면도에서 M모드를 적용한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M모드가 포함된 정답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다음으로 M모드를 통해서 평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심실의 벽이 가장 확장되어 있는 상태와 가장 좁아져 있는 상태를 M모드를 통해서 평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심장이 제대로 수축하고 있는지 심실 수축 기능을 평가하게 돼요.
정답은 사 번을 정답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문제 영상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영상 단면도는 흉골연 장축 단면도고요. 여기에 M모드를 적용했을 때 아래와 같은 영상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것은 심장이 제대로 수축하고 있는지, 심실의 수축 기능을 평가하는 모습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봤을 때 사 번 보기를 정답으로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렸듯이 올해 모의고사에서는 심장 초음파 문제 중에서도 M모드와 관련된 내용이 출제확률이 높아 보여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꼭 정리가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태령 측정 영상이다. 비피디 측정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네, 제가 올려드린 특강 영상 잘 보셨다면 어렵지 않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답은 B번 보기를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장비의 성능 개선하기 위해서 팬텀을 이용하여 화살표 영상을 얻었다. 영상에 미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같은 축상에서 어디까지 구분이 되는지 여기에 대한 평가를 하는 팬텀 영상 이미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들과 가장 관계가 있는 것은 축방향 분해능 axial resolution과 연관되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xial resolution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는 또는 평가하기 위해서는 가장 연관된 인자 에스피엘 공간 펄스 길이라는 인자를 우선적으로 떠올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해당되는 보기 중에서는 공간 펄스 길이가 축방향 분해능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문제 또한 충분히 출제의 가능성이 높은 내용이라서 관련된 내용 이 문제와 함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다른 모의고사 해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